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우리를 구원하기 오신 예수님.
왕이시여 하더라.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 아들을 용서한 아버지.
종려나무 가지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예수님을 찬양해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깜깜한 마음이 환해지고 슬픈 마음은 사라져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깜깜한 마음이 환해지고 슬픈 마음은 사라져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우리 함께 예배 준비하면서 날 사랑하는 예수님 찬양할게요.
날 사랑하는 예수님이 사랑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사랑해요 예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경배해요. 사랑해 예수님. 예수님 사랑해요. 날 사랑하는 예수님이 사랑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사랑해요 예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경배해요. 사랑해 예수님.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다 함께 마음 모아 사월 삼일 사순절 다섯 번째 주 예배를 하나님께 드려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해요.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영원히 함께하시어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날 사랑하는 예수님 함께 찬양해요. 날 사랑하는 예수님이 사랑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사랑해요 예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경배해요. 라라라라 라라라라 사랑해 예수님. 라라라라 라라라라 예수님 사랑해요. 기도송 부르고 함께 기도해요. 예쁜 두 눈 감고 작은 두 손 모아 예수님 만나는 시간 기다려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 유치부 친구들 예배 자리에 모이게 해주심 감사합니다. 예배를 통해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 잘 듣고 말씀 안에서 잘 자라나게 축복해 주세요. 사순절 기간입니다. 우리 위해 십자가 지신 예수님의 크신 사랑을 생각하며 지낼 수 있게 도와주세요. 아직 봄이지만 날씨가 춥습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 코로나로부터 또 감기로부터 지켜주셔서 건강하게 해주세요. 말씀을 전해주실 목사님께도 축복해주시고 우리 친구들 말씀 잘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손 성경 폈나요?
성경 폈어요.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 되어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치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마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말씀송 부르고 하나님 말씀 함께 들어봐요. 들어가 볼까? 고! 말씀 속으로 슈 우리 모두 쉬쉬쉬 들어가 볼까? 들어가 볼까? 고! 말씀 속으로 슈 우리 모두 쉬쉬쉬 들어가 볼까? 예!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리스도세요. 여기는 빌립보 가이사랴 마을이에요. 웅성웅성. 예수님 이야기 들었어요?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신다는 그 예수님이요? 맞아요. 물고기 두 마리랑 떡 다섯 개로 오천 명도 먹이셨대요. 우와, 정말 놀라워요. 뚜벅뚜벅 예수님과 제자들은 여러 마을을 다니시며 하나님 나라를 전하셨어요. 마음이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슬픈 사람들을 위로해 주셨어요. 외로운 사람들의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뚜벅뚜벅 예수님과 제자들이 가이사랴 마을에 오셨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셨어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대답했어요. 하나님 나라를 전한 세례 요한 같다고 해요. 놀라운 일을 한 엘리야 선지자 같다고 합니다. 예레미야 같은 선지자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끄덕끄덕. 예수님은 제자들의 이야기를 들으신 후에 다시 물으셨어요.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갸우뚱 갸우뚱. 그때 베드로가 씩씩하게 대답했어요. 예수님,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대답을 들으시고 기뻐하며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네가 복이 있구나. 이것을 너에게 알게 하신 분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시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했어요. 그리스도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분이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제부터 내가 하는 이야기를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아라. 나는 많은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서 죽게 될 거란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게 될 것이다. 그 이야기를 들은 베드로가 말했어요. 예수님, 안 돼요. 예수님이 죽으시다니요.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이 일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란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에게 십자가를 지게 하셨어요. 예수님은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머리에 가시 면류관을 쓰고 등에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게 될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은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기로 하셨어요. 이번 한 주 동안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더 많이 사랑하는 한 주를 보내기로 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리스도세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기로 하셨어요. 십자가에서 많은 아픔을 당하셨어요.
하나님, 우리가 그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더 많이 사랑하며 사순절을 보내기 원해요. 이번 한 주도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찾아와 주시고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새로운 달 사월이 되었네요. 사월에는 어떤 말씀을 배우게 될까요? 찬양으로 함께 불러봐요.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유치부 친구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